기쁨 예쁨맘입니다. 오늘은 이 기쁨이 예쁨이하고 기쁨이 예쁨 이모하고 어머, 모자가 벗겨졌네. 기쁨이 어, 산책을 나왔어요. 네, 이렇게 오늘 처음 산책인데 혹시 추울까봐 담요도 이렇게 한 겹 해가지고 싸왔고요.
어, 얼굴을 숨 막히겠다.
어, 눈이 잘 안 보이려나? 네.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놀이터로 뿅 하고 나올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와, 놀이터 <laughs> 왔어요. 자, 자 일단은 일단은 고! 네, 이렇게 이제 여기는 좀 위험해서 여기 미끄럼틀을 태워줄 거예요.
<laughs> 여기가 더 위험한 것 같아.
같이 앉아서.
아하. 난 내려갈게.
아, 재밌었어?
네.
얼굴 안 나오고.
안 나와요.
좀 내려봐요. 나올 것 같아요. 네. 재밌었어요?
네, 재밌었어요.
내려요, 빨리.
네.
쪄 죽겠다, 쪄 죽겠어.
네, 이거 가방 안에 살짝 요만큼만 공기 열어놓고 고문 해제시켰습니다. 네. 어, 또 이모야. 그럼 안녕. <laughs> 그럼 말이야. <laughs> 안녕.